한 여자가 플라스틱 컵케이크 용기를 계산대 그 컨테이너 벨트에다가 올려놓고는 점원 있는 쪽으로 내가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생일 카드와 다양한 칩봉지가 그 뒤를 따라갔습니다. 하나로 질끈 묶은 그녀의 머리에서 머리카락이 빠져나와 피곤한 이마를 덮었고, 또 그녀의 아이는 관심을 끌려고 큰 소리로 떠들고 있었답니다. 점원이 전부 얼마라고 말을 했더니 그 엄마가 얼굴을 떨궜습니다. 아, 이 아이의 파티를 위한 건데 좀 덜어내야겠네요. 이렇게 말했어요. 그 엄마는 아이를 안타깝게 바라보며 한숨을 내쉬었답니다. 그런데 엄마의 바로 뒤에 줄을 섰던 다른 손님이 그 엄마가 난처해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베다니에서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 가운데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했다, 이렇게 말씀함으로써 우리에게 친숙한 장면과 비슷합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장사되기 전에 값비싼 나드 한 병으로 예수님께 기름을 부은 다음에 제자들에게 조롱을 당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녀가 한 일을 축복하심으로써 제자들의 잘못을 바로 잡아주셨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그녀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했다라고 말하지 않고 말씀하신 게 아니고 그녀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주님의 말씀의 요점은 향수의 비싼 가격이 아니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마리아가 자기의 사랑의 투자를 행동으로 옮겼다는 것입니다. 그에 대한 응답으로 예수님과의 관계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한 마트에서 바로 그때 아이 엄마가 만류하기도 전에 뒤에 있던 그 다음 손님이 앞으로 몸을 기울여서 자기 신용카드를 카드기에 꽂아 대금을 대신 지불해 줬답니다. 참 멋있죠? 큰 비용도 아니었고 그 손님은 그달의 여분의 자금도 있었답니다. 하지만 그 엄마에게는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 엄마가 도움이 필요한 순간에 순수한 사랑의 손길이 베풀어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예상치 못한 방법으로 여러분을 도와주신 적이 있나요? 오늘 여러분이 보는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예수님의 사랑을 되갚기 위해서 전부는 아니더라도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제 눈을 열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라고 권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